제가 써보면서 야, 이건 나만 알고 있긴 너무 아쉬운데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첫 번째 시간인 만큼 제가 제품 선정에 굉장히 공을 들였어요. 더럽거나 아니면 깨끗한데 스크래치가 많거나. 일단 여러분들 시작 전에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 네. 제가 여태까지 진짜 하고 싶었던 건데 우리 김 대표한테 설득을 못하고 있다가 계속 얘기해서 드디어 우리 김 대표를 구워 삶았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획이 마련됐는데요. 이름하여 페페횽의 뽐뿌주의보. 일단 이름부터 굉장히 직관적이죠. 뽐뿌주의보. 네. 페페횽이 여러분들한테 뽐뿌를 주는 그런 컨텐츠예요. 사실 제가 직접 써보고 아, 이거 너무 좋은데 하는 것들만 제가 뽑아요. 예, 우리 아시잖아요. 우리 자본주의의 노예 우리 김 대표가 뽑는 게 아니라 저는 제가 직접 디테일링 항상 하고 아직까지도 너무 즐겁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써보면서 야, 이건 나만 알고 있긴 너무 아쉬운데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사용 방법이나 뭐 그걸 왜 써야 되는지 그런 장점들, 그런 것까지 알려드리면서 또 기간 한정으로 저희가 할인 판매까지 해갖고 이거 정말 뽐뿌를 그냥 마구마구 드리고 이걸 보고 안 살 수가 없는 그런 영상이에요. 오늘은 그 뽐뿌주의보의 첫 번째 시간이고요. 첫 번째 시간인 만큼 제가 제품 선정에 굉장히 공을 들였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세트로 구성을 하게 됐고요. 뭐 크롬휠이라든가 분진이 많이 나오는 휠, 아니면 이렇게 검은색이라 도장이 되어 있는 이런 휠들을 좀 더 깨끗하게 관리하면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을 갖고 나왔습니다. 블링블링 휠 세트. 일단 제가 이 블링블링 휠 세트를 구성하게 된 계기를 한번 살펴보면요. 제 차 휠이 이렇게 검은색이다 보니까 검은색은 사실 정말 건들면 스크래치가 굉장히 잘 나요. 그리고 얘뿐만 아니라 크롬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주변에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본 크롬휠들이 더럽거나 아니면 깨끗한데 스크래치가 많거나 거의 그 두 종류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처음에 그 상태를 반짝이게 유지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깨끗하게 휠을 유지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우리 와이프 차 같은 경우에는 패드가, 스포츠 패드가 들어있어가지고 분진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진이 많이 나오는 휠도 조금 더 관리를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면서 이렇게 블링블링 휠 세트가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내용을 설명드리면 굉장히 간단해요. 아이언리무버, 우리 오토그루밍 아이언 리무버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철분 제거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서 세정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자동차, 우리 도장면에 pre-wash도 그렇지만 아예 얘를 뿌린다고 해서 touchless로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물 말리고 보면 남아 있어요, 그 오염들이. 근데 그런 분진들이 떡 하고 붙어 있을 땐 아무래도 뭔가 그냥 비비게 되면 되게 많이 비벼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정말 우리 pre-wash 해놓고 그냥 마지막에 이렇게 쓱 미트질 하듯이 휠을 그냥 부드럽게 닦아주면 되기 때문에 휠의 데미지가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이 휠아머 같은 경우에는 휠을 코팅해주는 애거든요. 우리가 보통 뭐 이제 휠에다가 뭐 QD를 뿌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요. 근데 그런 애들이 대체적으로 이쪽에 브레이크 열이 굉장히 많이 나는 동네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내구성이 좋지 못해갖고 그냥 바로 깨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휠 전용 제품을 사용을 해주면 분진도 덜 붙고 오염 자체가 덜 되기 때문에 그 오염을 이제 깨끗하게 해주는 과정에서 휠의 데미지를 줄일 수 있겠다 해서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나는 도장된 휠도 아니고 크롬 휠도 아니다. 그러면 해당 사항이 없느냐? 아니에요. 브레이크에서 분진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차들 있잖아요. 그런 차들의 휠을 관리할 때도 얘네 둘은 굉장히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원리를 생각해보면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휠 전용 코팅제를 사용을 해서 코팅을 해 놓으면 당연히 다음번 휠 세정 작업이 굉장히 수월해지겠죠. 그리고 그 세정 작업에 세정력이 좋은 제품을 사용한다면 당연히 우리가 물리적인 그런 접촉 자체를 줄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도장면에 세차할 때 pre-wash하고선 이렇게 정말 부드럽게 미트질 하듯이 해줘도 깨끗한 휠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직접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차를 이렇게 바꿨고요. 항상 휠을 세정하시기 전에는요, 뜨겁지 않게 열을 완전히 식혀주신 다음에 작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바로 작업을 하는 방법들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릴 건데, 작업하는 방식은요, 여러분들이 뭐 셀프 세차장을 이용하느냐 아니면 개인 garage를 대여해서 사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정석으로 그냥 내가 하는 방법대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처음에 고압수를 쏠 거예요. 고압수를 쏴서 굳이 이런 세정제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오염들은 고압수를 통해서 날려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고압수를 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지금 이렇게 보고 있으면 여기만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 안쪽은 잘 안 싸지고 요 안쪽에 들어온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각도를 다 충분히 모든 면이 고압수로 오염물을 제거할 수 있게끔 쏴주셔야 돼요. 이렇게 고압수를 분사하고 나면 딱 보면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근데 사실 아직 남은 오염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타이밍에 이렇게 아이언 리무버를 분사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언 리무버를 분사해 갖고 철분 반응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바로 뭐 문질러 줄 수 있지만 저는 또 다시 고압수를 쏠 거예요. 이렇게 고압수를 쏘니까요 굉장히 깨끗해요. 깨끗해서 우리 pre-wash를 마친 도장면처럼 그냥 이렇게 타월 하나 적셔갖고 그 거품물에 적신 거고요. 거품물에 적신 타월을 그냥 우리 더러운 휠 닦을 때 굉장히 막 뿌두둑 뿌두둑 막 그렇게 닦아야 되잖아요. 그냥 얘는 한번 왔다 갔다만 하면 돼요. 왔다 갔다만 해서 뭔가 더러운 게 남아있지 않도록 이렇게 살살 왔다 갔다 미트질 해줄 때 하는 그런 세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왔다 갔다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뭐 우리가 휠을 닦는 타월인데도 그렇게 많이 더러워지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렇다는 건 어쨌든 요 지금 물리적인 접촉이 있는 타이밍에 그렇게 휠에는 데미지가 없다는 거.
이렇게 세정을 다 마쳤으면요, 코팅 작업이 남았는데요. 코팅 작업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물기를 아주 깨끗하게 다 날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휠 세정을 깨끗하게 마쳤고 건조까지 마무리된 상태고요. 이 타이밍에 이제 휠아머 이용해 갖고 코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코팅하는 방법은요, 우리 그냥 일반적인 물왁스나 QD 사용하듯이 뿌려주세요. 뿌려주신 다음에 항상 첫 번째는 도포의 느낌으로, 도포의 느낌으로 잘 휠에 발라주는 느낌으로 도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얘는 다 좋은데 날이 좀 많아. 이렇게 해서 도포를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엔 이제 깨끗한 면, 이제 젖지 않은 면으로 뒤집어서 얘를 다시 한번 문질러 주시는 거예요. 싹. 그러면 그때부터 뭔가를 진짜 발라놨을 때 느껴지는 슬립감 있죠? 슬립감이 느껴져요. 그렇게 하면서 잔여물이 없게끔 싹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타월에 뿌려서 하면 안 되나요?
타월에 뿌려서 해도 되지. 크게 상관없어요. 얘는 해보니까 이게 타이어에 묻고 뭐 그러는 것 때문에, 그리고 뭐 안쪽에도 막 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타월에다가 저는 하는데 오늘은 그냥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칙칙 뿌리는 걸로 보여드렸어요. 그거는 개인 선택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용량도 그냥 타월에 뿌리는 게 덜 먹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저는 휠 하나를 하지만 휠 4개를 다 할 때는 어쨌든 이게 여기 젖어 있는 상태로 하니까 이렇게 해서 싹 깨끗하게 비빌 때 이렇게 여러분들이 슬립감이 느껴질 거예요. 그러면 제대로 되고 있는 거. 아직 슬립감이 안 느껴진다 그러면 마른 면으로 잘 더 닦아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끝.
이번 시간에는요, 페페횽의 뽐뿌주의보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토그루밍의 아이언 리무버와 이지카케어의 휠 아머를 한 군데 뭉쳐서 블링블링 휠 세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영상이 올라간 시점부터 딱 일주일간 10월 26일 저녁 6시까지만 저희 오토그루밍 공식 몰에서 할인 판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쇼핑몰에 들어가 보시면 팝업이 이렇게 떡하니 있을 거예요. 그래갖고 구매하기 쉽게 저희가 연결시켜 놓을 거니까요. 거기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건 금액이죠. 네, 얘네들 두 개 합쳐서 원래 금액은 42,700원이라고 해요. 근데 저희가 특별히 딱 일주일간만 할인된 가격 34,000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어차피 이거 사실 분들이었으면 요 타이밍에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름도 뽐뿌주의보인 거예요. 요건 1번 타자였고요. 저희가 앞으로 매달 이 뭐 세트가 될 수도 있고 뭐 단일 종목이 될 수도 있고 그건 상황마다 다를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셀프 세차를 하거나 셀프 디테일링을 하실 때 아, 나만 쓰긴 아깝고 정말 아, 이런 거 여러분들이 많이 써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하는 그런 제품들로만 제가 고를 거고요. 정말 좋은 것들로만 제가 선정을 해서 이렇게 한 달에 하나씩 이렇게 제품들이 올라갈 거니까 앞으로도 뽐뿌주의보 많이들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뽐뿌 많이 많이 받으시면서 득광하세요.